자, 고등 교과서_문법 이번 시간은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자, 이 관계대명사 주격은 기본적으로 접속사로서 문장과 문장을 연결을 하면서 동시에 뒤에 나오는 동사의 주어 역할을 본인이 스스로가 하게 되죠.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 뒤에는 동사가 따라온다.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이다. 그래서 선행사에 따라서 사람은 who, 그 다음에 일반 명사는 which, 그리고 that은 사람과 일반 명사 모두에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요 관계대명사 주격에 대해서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예를 들어 뒤를 먼저 보죠. 이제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예를 들어 이렇게 요 패턴이 중요해요. 그러면 여기서는 a chair하고 the chair 이렇게 중복되는 요소가 있고, 그러면 이 중복되는 요소를 지우고 문장을 하나로 만들면서 접속사가 필요한데, 그렇죠? 근데 이 녀석이 지금 원래 the chair가 주어 역할을 하던 녀석이 사라지죠. 그럼 얘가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함께 해줘야 한단 말이지. 그러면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선행사가 a chair라고 일반 명사가 되니까 that이나 which 중에 하나로 써준다. 이 개념만 정확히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걸 먼저 해보죠. 여기서는 the camera하고 it이 같은 요소죠. 그러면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칠 때 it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게 동사 앞에 있던 주어가 사라지니까 주격으로. 그러면 선행사가 카메라 일반 명사니까 이때는 which나 that 그리고 was produced in Korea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여러분은 문장 전체를 반드시 다 씁니다. 자, 그 다음에는 a famous singer하고 he가 같죠. 그래서 이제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치면서 he가 주어가 사라지게 되는. 그래서 주격의 형태로. 근데 앞에는 선행사가 famous singer 사람이니까 who나 that 그리고 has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an interesting novel 흥미로운 소설인데 it 같은 요소가 되죠. 둘을 하나로 합칠 때 it이 사라진다. 즉 주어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자리는 주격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novel 소설이 이제 일반 명사니까 which나 that was written 이렇게 문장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 패턴만 정확히 기억해주면 돼요. 자, 다시 앞으로 와서 이제 요 주격의 형태들하고 격들은 좀 기억하고, 자, 그럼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게 이렇게 동사가 두 개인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가 동사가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면서 was built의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하도록 누가 필요하다? 관계대명사 주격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house가 일반 명사니까 which나 that 중에 하나를.
2번 같은 경우도 여기서 are하고 그리고 agree to attend, 참석하기로 동의하다. 그래서 연결하는 접속사면서 주어가 필요하겠죠. 관계대명사 주격. 그래서 선행사가 people, 사람들이니까 who나 that. 자, 그 다음에 3번은 composed가 작곡하답니다. 그리고 is가 동사. 동사 둘을 연결하기 위해 접속사가 필요한데 composed에 주어가 없다. 즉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 주격이 필요하다. 선행사가 음악가, 사람이죠. 그러면 who 또는 that 중에 하나를 써서. 자, 그 다음에는 자, 이분이, 이 사람이 그 사람인데요. 만든 사람입니다. 그래서 who 또는 that. 그 다음에도 is하고 changed. 접속사면서 change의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주격이 필요한 자리구나. 선행사가 the book이니까 which나 that. 3번도 will help라는 동사, need라는 동사. 접속사면서 need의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계대명사 주격이 필요하다. 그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나 that 중에 하나를. 그 다음에서는 앞에 선행사가 man이니까 who, 얘는 the teacher. 그리고 지금 보시면 taught 동사의 주어 역할이 되겠죠. 그러면 주격의 형태. 그래서 who를 써야 한다. 자, 그 다음에는 선행사가 the bike니까요. which 또는 that 중에 하나를. 자, 그래 놓고 이제 뒤로 가봅니다. 자, 이게 뭐 맞는지 틀린지 판단하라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우리가 접속사를 판단할 때는 가장 먼저 동사의 개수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are looking 동사 하나, have lived 동사 둘, 연결하는 접속사. 그러면서 have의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 주격 좋아요. 그럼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 괜찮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2번에서는요, 보세요. is reading이 동사죠. is가 동사예요. 동사가 두 개 연결되기 위해서 이 자리는 접속사가 필요한데 is는 접속사가 아니란 말이지. 근데 접속사면서 동사 is의 주어가 없죠. 접속사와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거 누구밖에 없다? 관계대명사밖에. 그러면 a comic book이 일반 명사니까 저 자리는 which나 that 중에 하나를 쓰자. 그 다음에도 want to buy라는 동사 그리고 goes가 동사죠. 접속사면서 goes의 주어 역할하는 관계대명사 주격 who는 좋아요. 근데 선행사가 a new shirt, 셔츠에서 우리 옷, 그 일반 명사가 되죠. 그러면 which나 that 중에 하나로 받아야 한다. 이렇게 판단해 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이 1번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칠 때 the poems하고 뒤에 나오는 the poems가 같죠. 그래서 요 녀석이 두 문장을 합쳐지면서 the poems, 즉 주어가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 이 자리는 관계대명사 주격이 필요한 자리. 그 선행사가 poems라고 일반 명사니까요. which나 that, 지금 that이나 whose라 그랬으니까 that. 그 다음에 show the power of language 이렇게 써줍니다. 2번도 보면 a brother하고 the brother 같은 요소. 그래서 두 문장을 합칠 때 the brother가 사라지는, 주어가 사라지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그래서 선행사가 지금 brother 사람이니까요. Who 또는 that. 그리고 won a swimming championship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같은 패턴을 주의하는데 여기서는 the writer, 작가, the writer, writer 이렇게가 같은 요소가 되죠. 그럼 요걸 합치면서 일단은 wrote라는 동사의 주어가 없어지는, 그래서 주격이 필요한데 이 녀석이 어디에 붙어야 될까? 이벤트 뒤에 붙으면 안 돼요. 지금은 이벤트를 수식하는 게 아니고 the writer, 작가를 수식해야겠죠. 그래서 작가, the writer 뒤에 who wrote this novel 이 will have, 이게 문장의 본동사 구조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 형태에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반복되는 요소를 생략하고 그 명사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로 만들어줘야 한다. 4번에 이제 the student, the student가 나옵니다. 두 문장을 합치면서 주어가 생략이 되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주격을. 선행사가 학생들, 학생, 사람이니까요. Who won the music contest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합칠 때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그러면서 반복되는 요소가 주어 역할이었을 때 그 자리에서 관계대명사 주격, 선행사에 따라서 who나 which나 또는 that으로. 근데 이 주격 관계대명사를 쓸 때 또 하나 주의할 거는 뒤에 나오는 동사의 수예요. 항상 선행사에다가 수를 일치시키는지 요거 확인합니다. 어법에서도 확인하고 서술형에서도 확인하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 관계대명사 주격에 대한 문법 학습 마치겠습니다.